오늘 엄마가 죽었다. 아니, 어쩌면 어제였을지도 모른다. 전보에는 그저 이렇게 쓰여 있었다. 어머니 세상 떠나 내일 장례, 깊은 애도. 나는 이해할 수 없었다. 하지만 전보는 사실을 말하는 법이니까. 관을 여는 순간 양로원 간호장이 말했다. 뒤로 물러서세요. 흙이 묻을 거예요. 난 이상하게도 울고 싶지 않았다. 노인 하나가 속삭였다. 저런, 눈물 한 방울 안 흘리는군. 담배 연기 때문에 눈이 시렸지만 눈물은 나지 않았다. 어제 엄마 장례식 치르고 오늘은 수영이라니 이상해요, 당신. 어제 일은 어제 일이고 오늘은 바다가 아름다워. 그녀와 함께 있는 지금 햇빛이 살갗을 따뜻하게 감쌌다. 감정은 없었다. 하지만 기분은 나쁘지 않았다. 저 아랍인 놈이 내 동생에게 침을 뱉었어. 내가 도와줘야 해. 이 총을 챙겨. 내 일은 내가 처리해. 하지만 가는 건 막지 않겠어. 우리는 해변을 걷기 시작했다. 태양이 머리 위에서 폭발하는 듯 했다. 모래는 발 아래로 불타고 있었다. 햇빛이 내 눈을 찔렀다. 총이 내 손에서 스스로 달아오르고 있었다. 나는 총을 한 발, 그리고 의미 없는 네 발을 더 쏘았다. 마치 불행이라는 문을 5번 두드린 것처럼. 이자는 어머니 장례 다음 날 여자를 만나 수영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미디 영화를 봤다고 합니다. 이것이 인간입니까? 나는 내가 판단받는 게 살인이 아니라 눈물을 흘리지 않은 죄 때문이라는 걸 점점 깨달았다.